아, 반대편.
네, 안녕하세요. 타카맨입니다.
네, 저 근데 스킨 바꿔가지고 지금은 몸, 이거 시체를 찾기를 해볼 거예요.
자, 자, 스킨이 달라졌다. 대충, 좀 감염, 대충 glitch로 감염된 느낌이라 치면 돼요.
네, 이거, 이거 예전에 사실 제가 그, 그걸 샀거든요. 이거 로벅스가 남아가지고. 근데 이거 좀 안 쓰면 너무할 것 같아서 로벅스 날린 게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바꿨어요.
자,
근데 지금 너무 불편해. 조금만 높아도 점프를 해야 돼.
저의 몸은 어디 있을까요?
다른 사람 몸 안 하고 그냥 우리 몸만 차는 거. 어때요?
네. 오, 게임 타카맨.
그리고 가, 그리고 각자의 몸 찾으면 알려준대.
어, 저 오른쪽 팔 한번 찾아봤어. 게임 타카맨 맞네요.
아예 다른 거. 이거. 근데 안 보이는 곳에서 하면은, 네. 어서합니다. 진행, 마을 부럽다, 팔 있어서. 근데 저는 목적이 팔 말고 다리, 몸통, 몸통이랑 다리예요.
근데 이것도 조금만 높으면은 못 올라가는 거는 똑같아요.
맞아요. 다리, 다리 하나라도 있으면 그냥 걸어갈 수 있어요.
몸도 있으면 좋긴 한데.
네, 다리만 있으면 좀 기괴해 보여요.
어, 저는 어딨죠?
여기는 좀 없을 것 같...
게임 타스맨
오, 이거 제 팔이네요.
left arm.
반대쪽 팔이네요. 각자 팔이. 근데 계단 오를 때는 점프.
다른 사람 거.
다른 사람 거라서 우리는 자기 것만 골라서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거는 쓰지 맙시다.
어?
여기에서 트롤짓 하는 사람도 있고, 트롤 아니고 이거 보면은 이거 몸 있으면은
옥상에 제 몸 있는데요. 봤는데? 옥상에 제 몸 있어요.
이거
봤는데
진짜요? 한번 가봅시다.
저기 옥상에
가봅시다 한번.
저기 위에 있긴 있거든요.
근데 옥상을 여기로 올라가는 게 아니네.
그런데
아니 근데 저 다, 다리가 없어서 너무, 근데 모바일 화면이 눌려가지고 근데 안 보여요. 저는 모바일이라서. 오, 보인다. 제트팩 보여요.
저기 제 몸통입니다. 몸통을 어떻게,
저기 저 다리 제 거 같은데요, 근데?
응?
왠지 약간. 근데 이거 사다리가 없어요.
사다리가 없는데 어떻게 올라가죠?
우선 다른 문부터 먼저 찾아보는 거 어때요? 저희 근데 각자 머리 팔, 팔밖에 없. 아니 근데 여기 말고
토네이도 그것에서 떨어져.
근데 여기 좀 토네이도 존, 저기가 토네이도 존이구나. 이거. 그냥 여기 있, 근데 생각보다 멀네.
자, 지금부터 살짝 노가다를 할게요.
잠깐, 제 거 너무 안 보여요. 님,
님 다리 있는데요, 여기에? 님 다리 있는 것 같은데요?
진짜요? 어, 이거 제 다리예요.
네, 그.
이거
오! 저 다리 생겼어요.
저도 다리 생겼어요. 이제 걸어갈 수 있어요. 안 뛰어도 그냥 뛰어도. 저기 닿으면은 이건 처음으로 머리밖에 없어져요. 근데 저 팔 다리는 변한 게 없는데 이거 뭐 얼굴 자세히 봐보세요. 한번. 얼굴 보면은 달라졌어요.
저 사람 뺐는데요, 제 거?
아, 트롤 있어요, 이거 근데. 트롤 짓 하는.
아, 정확히는 그거 제 몸을 뺏었어요. 그거 테이저건으로 그거 기절시킨 다음.
아, 이거. 아, 이거 트롤 이렇게 구매할 수 있어요. 아니, 상, 트롤 말고 상점에서 펀치.
어, 이 사람, 이 사람 아이디 박제합니다.
이거 오십 로벅, 오십 로벅이네요. 근데 오십이면 저, 저도 살 수 있는데, 근, 근데 이거 뺏는 거는 아니고, 님 이거 훔, 훔쳐진 거 뺏어가지고 님한테 주는 걸로.
이 사람 아이디 박제합니다.
아이, 아이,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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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람 아이디 박제합니다.
저 사람 진짜 나빠요.
저 사람 박제합니다.
진짜 성의 없는 사람.
성의가 없어요. 노성이에요.
아이, 그래도, 음, 님은 그냥 얼굴만, 있- 근데 이거 버그에 왜 또 있어요?
어, 몰라요.
이거 아, 약간 그거 아스트로 토일렛 같은데? 심지어 이거 화, 화면 내리면 목까지 보여요. 상점에서 그거 오십 로벅에 이거 팔거든요. 팔까요, 말까요? 아, 이거 구독자 수가 많이 늘면은 한번 사볼까요? 아니면 말까요? 근데 만약에 그때 제 로벅스가 똑같다면 안 살게요, 그냥. 저 로벅스 만, 좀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아, 님. 님.
박제하세요. 빨리 박제하세요. 그냥 빨리.
오, 그래도 돌려줬네요, 다리.
아니, 어디에, 어디 있어요?
어, 여기요. 여기 다행히도 그래도 돌려줬네요.
저도 돌려주세요. 저 팔 없어졌다고.
저 사람 박제합니다.
님, 아이, 저 팔 돌려주세요. 팔 받으러. 팔 받으러. 아, 팔! 팔 주세요, 빨리!
박제합니다.
팔! 팔! 팔 주라고! 오, 주네요.
자, 이제부터 노가다 타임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저 사람은 좀 피해야 되겠어요. 저 사람 얼굴밖에 없어요. 이때까지 이 다, 다 이 다른 사람 몸인가 봐요. 이때까지 한 거는.
자, 이제부터 조용히 이 노가다 타임 갑니다.
근데 노가다 타임에 원래 노래 있지 않아요? 이러면 너무 허전하나요?
괜찮아요.
허전해요. 근데 여기 위에 좀 없애줘야 일단 소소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해야 돼.
토네이도예요.
아, 저 방법 알았어요. 여기에 일단
저 피해서 저 피해서 와, 저기 님 거 아니네요? 원래 님이랑 똑같이 생겼네. 오,
제 몸통 어디 갔죠?
아 뭐야?
오, 저기 있네요. 저기 있어요. 다행이에요.
아, 제 자리 아니에요.
코스.
다른 사람 팔이에요. 토네이도 때문에 떨어졌나 설마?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자, 다시.
아니, 님이 어디가, 어, 어디, 아, 저, 저, 같이, 같이 가면 안 돼요, 저. 기다려. 태양, 태양광이 저기 왜 있지?
태양광.
잠깐만요.
태양광이 왜 여기서 나와?
기다려줘봐요. 진짜 근데 태양광 있, 있는지 한번 가서 봐볼게요. 진짜네요? 태양광을 타, 타짜처럼 모았는데? 와, 진짜.
왜 제게 없죠?
에이, 저 몸통 없어요. 근데, 그냥
자, 이제부터 조용히.
따로 그냥 찾아볼까요?
네.
응? 진짜 왜 없지? 오, 그거, 이거 그거 같은데요, 이거? 영상에선 안 올렸지만 게임 있거든요. 게임 그, 그 게임에서 나오는 집 아니에요, 이거? 딱 그, 딱 그건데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이름은 깜, 깜, 그 게임 이름은 깜, 까먹었지만. 뭐야, 이거 이 단으로. 아까도 이거 제빨.
아, 제 건 왜 없죠?
와, 나도 몸통 갖고 싶다.
제게 아예 없는 것 같은데요?
물속엔 없어요.
여기 해변가에 있는 것 같기도.
물속엔 없어요.
해변가에...
없어요. 봤는데.
제 것도요?
네. 이거, 뭐야, 이거 님 거 있어요.
자, 그럼 이거 낀 다음에
어, 아, 아, 이거.
네, 이제 거의 완성됐네요.
우와, 부럽다.
자, 이제 다리 하나 찾는 게 좀 많이 걸리거든요.
이거, 이거 끝나면 저, 저도 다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안 돼요?
네.
바꾼 스킨 보여주고 싶어요. 제 거 보이면 그리고 바로, 오, 저기 제, 제 몸통 있어요. 이거 제 몸통 여기 반사로. 제 몸통이에요. 빨리 주세요. 제 몸통. 제 몸통이에요.
토네이도 그것에서 떨어져라.
제 몸통이라고요.
재봉틀이라고. 오! 다 됐어요. 자,
오! 오, 됐다.
자, 이제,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아까 뭐, 아까 님 다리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요? 오, 이거 제 다리. 제 다리예요. 하나, 이제 저, 저 팔만 하나 찾으면 돼요.
자, 이제 가만히 있을 겁니다, 저는.
아니, 그냥 저 따라다니면 안 돼요. 저, 저 이거. 근데 이거 새로, 새로 산 스킨 어때요?
음, 좋네요.
근데 팔 없는 건, 팔 없이 보니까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감염돼가지고 싸우다가 팔 떼진 그런 거.
아무튼
제 팔 보면 얘기해주세요.
그 다음에
제 팔을 찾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 대답해 주겠어요? 혹시나 이거 제가 못 봤는데 근데 이거 읽는 거는 댓글로, 근데, 근데 저희 채널 생각해보니까 댓글 못 달지 않아요?
인 가능한데
동영상은 가능한데 쇼츠는,
가능한데
아, 제 폰이 이, 이거 제 폰은 안 가능해요. 댓글.
네, 그래서 아무튼 자
영상 지금 몇 분?
십삼 분이나 됐어요 벌써.
와, 음, 이십 분, 이십 분 넘, 넘으면은 그냥 끝, 끝낼게요.
네, 자, 어, 이제 이거 님팔 아니, 아, 아니네요. 님팔 맞는데요?
어? 어디에요?
여기
잠깐만요.
여기 게임 타스맨.
아, 이거, 이거 여기로 와주세요. 그, 그, 아, 생각해보니까 그럼 님 거 빼지네요. 그럼 뭐, 여기 올라가면 돼요? 파쿠르?
아니요, 그럴 필요도 없는데요.
근데 전 여기로 그냥 가게, 갈게요.
여기에 있어요. 주변 건물들 보세요.
파쿠르.
파쿠르. 자, 아무튼
우와, 잠시만요.
오, 타스맨이 달려온다.
얜 달리즘, 이거, 로블록스.
오, 제 시점에서 보이기 시작해요, 이제. 오, 그래요, 거기에요. 음. 자, 다 됐습니다.
음, 끝낼게요.
자, 이제. 자, 이제 안녕.
안녕.